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한국전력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꼼꼼하게 세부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한국전력이 주가가 좀 빠졌죠. 16,500원까지 바닥을 한번 찍고 지금 거의 2만원을 찍었어요. 그리고 한번 단기적으로 한 20% 30% 정도 올랐었는데 바닥권에서 오른 거죠. 그리고 나서 19,350원에서 주가가 멈췄어요. 이 한국전력이 주가가 많이 빠진 이유는 앞으로 이 전기요금이 지금 적자가 나고 있다. 매출액은 좋아요. 뭐 60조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영업이익이 30조 정도 나온다. 이미 3분기 2022년도 3분기에 지금 영업이익이 벌써 21조 정도 나오고 있어요. 올해 이렇게 되면 22조인데 지금 현재 22조인데 그 앞으로 석 달 남았는데 딱 계산기 두들기면 정확하게 30조 나와요. 역시 뭐 공영방송에서 한국전력 영업이익 30조 난다. 그 전기요금을 인상해야 된다. 결과적으로 전기요금이 인상이 됐어요. 지금 저도 전기요금 2만원 내다가 지금 뭐 22,000원, 3,000원, 뭐 5,000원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대기업 같은 경우에 삼성전자, 뭐 SK하이닉스, 반도체 같은 경우는 24시간 365일 풀로 가동하는데 전기를 엄청나게 많이 쓰잖아요. 지금 그럼으로써 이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엄청나요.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물론 뭐 반도체뿐만 아니라 휴대폰도 있고 가전제품도 있지만은 이런 영업이익이 뭐 15%까지 나오고 있어요. 거기에서 한국전력이 좀 이런 요금을 좀 다양하게 좀 구체적으로 이렇게 배분을 해서 전기요금을 좀 납입을 하게끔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한국전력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조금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 한국전력에 대해서 왜 오늘 또 방송을 하냐. 이 한국전력이 총 자산이 200조 정도 돼요. 한국전력공사인데, 공사는 공기업 나라 거죠. 매출액이 뭐 한 60조 정도 나오고 있고, 이 정부에서 한 18% 지분을 갖고 있나 봐요. 지금 주주 구성을 보니까 산업은행이 한 32%, 국민연금공단이 8.62%. 물론 여기는 이게 지금 조금 2020년도 2년 전 거네요. 외국인이 한 뭐 16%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법인 및 개인이 한 23% 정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되면 뭐 개인이 한 뭐 13% 정도. 그래도 뭐 소액주주가 한 73만 명 정도 가지고 있나 봐요. 거기서 뭐 외국인 거를 좀 빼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 그래도 한 50만 명 정도는 한국전력 국민들이, 대한민국 국민이 가지고 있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자, 근데 자, 오늘 이제 기술적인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국전력에 대해서 애널리스트가 간략하게 요약을 한 게 아니라 좀 길게 썼어요. 2022년도 11월 21일 날 이 NH투자증권 애널리스트가 매수 쪽으로 나오는데 목표 쪽 주가는 한 3만원 정도 잡았죠. 한 50% 정도 지금 상승할 수 있다. 실적에 대해서 지금 나왔고, 한국전력과 한수원이 나온대. 한국수력원, 그 다음에 주도로 한국형 대형 원전 수출이 이루어지고 있고, 한국전력은 매 분기 전기요금 인상을 통해 재무구조 정상화를 시도 중. 한국전력은 대형 원전 수출을 주도하는 한수원의 지분 100% 가지고 있다. 주식수는 한 2억 주 정도를 보유하고 있는데, 현재 주가는 한수원의 최소 가치로 반영되지 않는 수준. 참고로 한수원의 가치는 약 10조 원 정도 갖고 있다. 엄청난 거죠. 지금 한국전력이 지금 시총이 12조인데 매출액이 한 60조 정도 되는데, 지금 이 한수원이 지금 시총 가치가 지금 비상장 회사죠. 지금 10조 원 정도의 가치다. PBR이 0.37배 수준에 불과. 지금 2022년 말 기준 연료비 조정을 통한 전기요금 인상 외에도 2023년 상반기 전기요금 추가 인상 가능하며 석탄 가격 하락 효과 등이 나타날 전망이다. 이렇게 되는데, 우리가 이 한국전력이 가지고 있는 비상장 회사가, 상장되어 있는 회사가 지금 한국전력공사, 지금 한국전력기술, 한전, KPS가 상장이 돼 있어요. 다 공기업이죠. 근데 비상장 회사가 30개 정도 되고 있는데, 금방 한수원이라고 했죠. 한국수력원자력 이렇게 되는데, 이 회사가 지금 자산이 한 10조 정도 된다는 거죠. 이게 또 상장될 수 있나? 대단합니다. 이게 상장할 수 있다. 한국수력원자력. 근데 상장이 되겠습니까? 이 원자력이 지금 사양산업으로 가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지금 뭐 탄소 중립 등등 해서 이 원자력을 지금 굉장히 축소하고 있는데, 이게 상장은 좀 어렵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래도 애널리스트가 이 리포트를 길게 썼어요. 한국수력원자력이 자산, 이 가치가 한 10조 정도 되고 PBR도 굉장히 뭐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자, 이 한수원이 지금 10조 원의 가치가 있다. 이게 지금 뭐 상장이 되나 아니면 지금 한국전력이 지금 자산이 200조가 돼 있는데, 이런 것들이 다 가치가 있다는 거죠. 이게 부동산부터 해서 엄청난 가치를 갖고 있다. 지금 사우디 지금 빈살맨의 지금 700조 정도 되는 이 공사, 이 오더를 지금 1년에 한 70조 정도 되죠. 여기에 지금 뭐 빼고 뭐 태양광, 그 다음에 뭐 여기 전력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이 한국전력이 이쪽의 수주를 굉장히 많이 받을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 이 현 정부가 지금 한 4년 한 6개월 정도 남았나요? 지금 사우디가 그게 공사 기간이 한 7년 8년이잖아요. 거의 뭐 이게 이 정도 되면은 거의 50% 정도 완공이잖아요. 그러면 한 350조 정도는 이미 공사 대금으로 지불이 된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 지금 매출이 한 60조 정도 되는데, 이건 거의 다 뭐 전기 요금에 관련된 것 같아요. 그 한국전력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태양광이나 이쪽으로 지금 한국전력이 지금 네옴시티 쪽으로 가고 있다. 그러면은 뭐 매출이 상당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자, 이렇게 한번 차트를 봐도, 자, 지금 일봉 차트는 한번 바닥을 찍고 살짝 반등을 주다가 2만원에서 지금 꺾였어요. 지금 한국전력이 어디까지 와야죠? 23,000원 여기까지 와줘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이게 간격 차이 갭이 지금 형성이 되고 있어요. 근데 이 바닥은 이제 잊어버리시고 2만원에서 어떻게 25,000원, 그러면 네옴시티가 나오면 35,000원까지 가야죠. 여기까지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한수원이 지금 시총이 뭐 기업 가치가 지금 10조 정도 되는데 이걸 상장을 시킬까 말까, 아니면은 네옴시티 지금 사우디 쪽에 지금 호재가 나올까 말까. 현 정부에서는 어차피 한국전력을 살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업 적자 30조를 국민들 내는 세금으로 계속 감당하다가는 현 정부가 힘들어질 수가 있다는 거죠. 이미지 타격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지금 이 한국전력이 앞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은 사우디밖에 없다. 네옴시티밖에 없다. 높이가 500m, 양쪽은 태양광. 그럼 이 전력이 상당히 투입이 된다는 거죠. 길이는 170km. 공사 대금은 700조. 엄청난 겁니다. 1년에 70조고, 한 달에 거의 한 뭐 7조 정도 된다. 한국전력이 앞으로 네옴시티, 그 다음에 이 원자력이 소형화가 돼야 돼요. 지금 원자력이 너무 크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는데 이 원자력을 소형화를 만들어야 돼요. 만들어서 뭐 여러 가지 쪽으로 지금 투입이 되는 거죠. 지금 아프리카 쪽에 지금 에어컨을 가동하기 위해서는 전기밖에 없어요. 뭐 석탄이나 뭐 LPG로 에어컨을 가동할 수가 없습니다. 아프리카가 지금 현재 인구가 뭐 10억인데 앞으로 20억이 될지 30억이 될지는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아프리카 쪽에 지금 엄청나게 투입을 해야 되는데 여기는 원자력 쪽에 가야 돼요. 지금 나이지리아, 뭐 카메룬 이쪽에 다 원자력으로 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전력이 메리트를 있다. 그건 저는 한국전력이 어디까지 간다? 35,000원 찍어줘야 된다는 거죠. 주봉 차트를 보는 건데요. 과거에 63,000원인데 여기는 와야 돼요. 30,000원대. 이 가격대. 여기서 한번 희망을 줬죠. 우리에게. 이렇게 희망을 준 가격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한국전력은 35,000원이 온다. 그러니까 지금은 저평가돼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사우디, 아프리카, 사우디는 뭐 태양광 쪽이고, 그다음에 뭐 물론 원전도 들어갈 수도 있겠죠. 아프리카는 인구가 10억, 20억이에요. 덥기 때문에 에어컨 가동은 100% 원전입니다. 이쪽은. 그리고 이 원전 쪽의 기업 가치 10조 정도 된다잖아요. 그러니까 애널리스트가 길게 리포트를 썼기 때문에 우리는 상당한 이득을 볼 수가 있다. 많은 정보를 갖고 있다. 35,000원. 오늘의 한국전력의 포인트와 팩트는 뭐다?
여러 가지 호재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35,000원 가니까 전기요금을 좀 더 인상을 시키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영업이익이 엄청나잖아요. 10%가 넘어요. 15%도 나와요. 그러니까 전기요금을 가감하게 나올 수 있게 뭐 4조씩 한번 나오게 만들면은 영업이익이 계속 단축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한국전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